6월 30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해드릴 테마는 한화입니다. 한화 관련 종목들을 가져왔고요. 총 4종목, 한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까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쉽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뭉뚱그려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구체적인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 수익 쌓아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 한화입니다. 일단 한화는 가격 구조상으로 여전히 강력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기관들의 매도가 조금 발생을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외인들의 매수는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180분봉으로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제가 차트에 표기를 해드린 바로 이 자리에서 최근 강력한 지지가 발생했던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격이 상승을 하다가 이 구간에서 살짝 조정을 받죠. 그리고 이 조정 끝에 바로 이 강력한 양봉으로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연결이 되었었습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 유동성이 가장 몰려있는 핵심 가격대가 바로 이 상승 캔들이 터져나가기 바로 직전에 이 캔들이, 지금 이 십자 캔들에서 매수와 매도의 유입이 가장 크게 일어났었고, 그 결과 매수의 승리로 유동성이 연결되면서 급격한 가격 상승이 폭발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유동성이 몰렸던 자리에서는 다시 한번 가격이 도달할 때 추가적인 유동성을 흡수하면서 이전의 고점을 갱신하는 보다 더 강력한 상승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한화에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기는 했지만 강력한 매도세로 인해서 꼬리를 말고 가격이 다시 밀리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물론 이후에 추가적인 가격 흐름에서 다시 한번 이 10만 4천원에 형성되어 있는 고점 라인을 돌파해준다면 이상적이겠지만, 만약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이 이미 유동성을 흡수한 자리인 이 8만 8천원 밑으로 이탈하게 된다면 생각보다 한화의 하락폭이 단기적으로 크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를 오래 보유하고 계시는 분도 그렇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노리시는 분들도 이 8만 8천원에 지지가 발생했던 이 가격대가 하방으로 뚫리게 된다면 한화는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 가격대가 뚫리기 전까지는 그대로 홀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제 다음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한화랑 굉장히 유사한 모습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일단 차트상의 가격 구조는 완연한 상승 구조 안에 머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수급상으로도 지금 하단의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이 아직까지도 강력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180분봉으로 차트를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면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한화와 동일하게 상승 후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이 장대 양봉 바로 직전의 캔들에서 매수 매도의 유동성이 가장 많이 흡수가 됐을 겁니다. 바로 그 결과 상승 이후 조정을 받는 국면에서 바로 이 유동성 가격대에 다다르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반등이 나타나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반등이 이평상으로 20선과 60선이 같이 중첩되는 저항 레벨에 맞닥뜨렸단 말이죠. 물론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가격이 돌파를 해준다면 매우 이상적인 추가적인 상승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지만, 만약에 지금 이 저항 가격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미 한번 유동성을 흡수한 이 83만원대의 지지라인을 뚫고 추가적인 하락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하락폭이 생각보다 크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미리부터 매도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다만 이 지지라인인 83만원을 하방 이탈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세 번째 종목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일단 수급을 봤을 때 기관들의 매수가 좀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외인들의 매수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한화시스템이 조정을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180분봉, 3시간봉 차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제가 차트에 표기를 해드린 45,000원에서 41,000원대의 구간까지가 가장 강력한 되돌림을 보여줄 확률이 높은 가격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여기서 유동성을 최대한 흡수한 이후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시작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격이 도달을 했을 때 이 강력한 유동성 반응이 재차 발생할 수 있는 자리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이 한화시스템 또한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게 된다면 꽤 큰 폭의 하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능성보다는 한화시스템은 이 45,000원에서 41,000원대의 가격대에서 되돌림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세를 단기적으로 보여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을 해주시고 신규 매수 자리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대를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종목 한화오션입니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일단 저는 매수 추천을 드리지는 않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 수급을 봤을 때 지금 기관과 외인들이 최근에 이 횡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도를 감행한 반면 이들의 물량을 개인 투자자들이 받아주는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고점에 다다랐을 때 발생하는 수급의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의 가격은 대단히 위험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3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아직 지지라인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이렇게 유동성이 폭발을 했던 최초의 가격대인 76,000원에서 75,000원대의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기는 한데, 우리가 방금 확인했던 바와 같이 수급상으로 지금 기관과 외인들이 빠져나가고 개인들의 매수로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을 깨고 하방 이탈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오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한화 관련된 종목들 4종목 전달을 해드렸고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 수익을 쌓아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내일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